지금 저희가 <laughs> 매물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을 이제 준비를 해서
네, 맞아요. 여기 좋은 거 하나 나왔다고 해가지고요.
네, 지금 이제 구경을 시켜드리려고 열심히 가고 있는데요.
<laughs> 네, 상가주택 통매 여기 아주 위치가 좋다고 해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발로 뛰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저희가 현장에 왔는데요.
네, 현장에 왔습니다.
와, 보세요.
<laughs>
저희가 전에 드론으로만 보여드렸던 음악 호수공원을 직접 저희가 이렇게 현장에서 보니까 너무 예쁩니다.
음악 호수공원. 그죠?
와,
약간 아파트만 있으면 굉장히 도시가 답답해 보이고 숨이 막히는데 이런 중간중간에 공원이라든지 호수공원이 있으면 약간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안내를 해주실 매물이 여기에서 도보로 3분 거리잖아요.
네.
그쵸?
네, 맞아요. 여기서 이 길을 보세요. 이게 보행자 도로인데요.
이야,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아까 저희가 지나왔던 에듀타운 상권까지 쭉 이어지고요.
네. 아,
여기 정말 강아지 데리고 산책 많이 하시고요. 아이들, 네, 산책로, 아이들하고 자전거 타고 뭐 손잡고 걸어가고 이 길이 그런 길이에요.
산책로. 네, 빨리 가죠. 빨리 보고 싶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평일이라 전체적으로 다 좀 조용한 느낌이 있는데요.
네.
주말에는 여기 바로 앞에 저희가 그때 보여드렸던 함박산 공원, <laughs> 중앙도서관, 박물관, 아트센터 다 있어요.
주말 농장도 있고. 네, 그리고
요 앞에.
보면은 리슈빌부터 시작해서 대강 로제비앙, 네, 이렇게 뒤에는 아파트가 병풍으로 <laughs> 둘러싸여 있습니다.
대광, 호반, 네. 아파트가 병풍처럼 둘러싸져 있어요. 요즘 그거 아세요? 요즘 아파트 단지 내에 상가가 좀 부족해요.
네,
요즘 이제 트렌드가 조금 바뀌는 추세여가지고 단지 내 상가들이 좀 부족한 반면에 여기는 바로 아파트랑 인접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후문 쪽이 쪽문이 있어서 이렇게 바로 나오시면은 상가주택의 상가를 그냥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바로, 바로 상가.
네네, 맞아요. 이제 이쪽으로도 통행량이 그래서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렇게 호수공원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네,
그렇죠.
맞아요. 유모차 끌고 많이 나오세요, 엄마들이.
네.
<laughs> 네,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굽네 치킨이 있는 이 건물이구나.
네. <laughs>
그렇죠?
네, 건물은 이제 지상 한 4층이고요. 그다음 대지 면적은 약 72평, 연면적은 약 129평 규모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네, 네,
2022년 이제 4월 달에 준공이 난 건물이고요. 현재는 이제 보시다시피 1층 상가는 이제 편의점, 그 다음에 굽네치킨이 이렇게 임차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으로도 이렇게 바로 도로가 있어요.
네, 이 건물의 가장 이제 장점이 지금 보행자 도로와 뒤쪽의 도로를 접해 있는 코너 건물이에요.
그렇네요.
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차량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보행자 도로가 껴 있으니까 사람들 통행도 굉장히 많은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이렇게 바로 차도가 바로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주차해서 이용하실 수도 있고, 상가를.
맞습니다. 여기 이제 가구 수는 저희가 이제 고덕 국제신도시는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원룸이 없으니까 5가구로 제한이 돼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재 5가구가 현재 다 만실이고요.
네.
2층에도 투룸 2개, 화장실 2개짜리가 2세대, 3층에도 똑같이 투룸에 화장실 2개, 2세대, 4층은 주인 세대로 이제 주거 세대로 형성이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요런 매물은 아무래도 저기 앞에 보이는 박물관 부지나 아트센터나 도서관 부지에서 굉장히 가깝잖아요.
네. 네.
이제 문화 벨트의 축을 이룬다. <laughs> 좋은 말로 <laughs> 고급스럽게 하면 이제 문화가 굉장히 가까이 있고 공원도 굉장히 가까이 있기 때문에 되게 이런 경우에 같은 경우에는 좀 조용하고 감성적인 패턴이 있는 그런 상가들이 좀 유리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지금 보신 이 건물은요, 매매가는 현재 24억인데, 저희가 코끼리 부동산은 뭐든 다 조율해 드립니다.
네.
<laughs> 그리고 한때는 지금 이 보행자 라인을 따라서 옆에 있던 택지들이 땅값만 13억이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거기에다 건축비에 세금 문제까지 하면은 정말 지금 이 보시는 매물이 더 저렴한 매물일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여기는 수요는 계속 많지만 그만큼 보행자 라인을 따라서 신규 매물이 나오기가 힘든 자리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요 24억 정도의 가치면은 충분히 본인만의 자산 가치를 늘릴 수 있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오늘도 좋은 매물을 소개를 해드렸지만 저희는 이제 고덕이 시작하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벌써 한 7년 차 코끼리 부동산이잖아요.
네. 네. 네네.
처음 시작 당시부터 저희는 택지 매매와 이제 상가주택 매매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부동산이었고요. 지금 이제 시세보다 정말 싸고 원가도 안 되는 아주 좋은 매물들이 있어요.
네.
월세도 한 800에서 1000만 원씩 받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숨겨진 보석 같은 매물들이 광고를 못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 이제 건물주 분님들의 이제 사정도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물권 보호 문제도 있어가지고요.
아, 일부러. 네.
실제로 광고하지 않는 매물이 있으니 정확한 매수자님한테만 직접 알려드릴게요.
네.
<laughs> 그래서 매매 이후에도 임대나 이제 주택관리까지 저희가 걱정 없이 100% 차질 없이 다 책임지고 맡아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네네.
진짜 돈 되는 좋은 매물을 찾으신다면 저희 고고 신소장에게 연락 주세요.
오늘 더운 날씨인데 고생 많으셨고, 네, 보시고 나서 관심 있는 분들 저희 고고 신소장 채널 댓글 남겨주시거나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언제든지 현장에서 발로 뛰는 고고 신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